여호와께서 너와 네가 세울 네 임금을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나라로 끌어가시리니 네가 거기서 목석으로 만든 다른 신들을 섬길 것이며 여호와께서 너를 끌어가시는 모든 민족 중에서 네가 놀람과 속담과 비방거리가 될 것이라. 네가 많은 종자를 들에 뿌릴지라도 메뚜기가 먹음으로 거둘 것이 적을 것이며 네가 포도원을 심고 가꿀지라도 벌레가 먹음으로 포도를 따지 못하고 포도주를 마시지 못할 것이며 네 모든 경내에 감람나무가 있을지라도 그 열매가 떨어짐으로 그 기름을 네 몸에 바르지 못할 것이며 네가 자녀를 낳을지라도 그들이 포로가 되므로 너와 함께 있지 못할 것이며 네 모든 나무와 토지 소산은 메뚜기가 먹을 것이며 너희 중에 우거하는 이방인은 점점 높아져서 네 위에 뛰어나고 너는 점점 낮아질 것이며 그는 네가 꾸어줄지라도 너는 그에게 꾸어주지 못하리니 그는 머리가 되고 너는 꼬리가 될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고 네게 명령하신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므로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와서 너를 따르고 네게 이르러 마침내 너를 멸하리니 이 모든 저주가 너와 네 자손에게 영원히 있어서 표징과 훈계가 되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저주의 말씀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 저주의 말씀에 대한 성취는 하나님을 향한 이스라엘의 불순종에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들을 저주하시기 위해서 이 말씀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비록 힘들더라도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것이 어렵지만 그래도 그들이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기 위해서 그 순종하는 길을 걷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떠났을 경우에 발생하게 되어질 일들에 대해서 가감없이 그리고 강력하게 말씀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는 어떠한 저주의 말씀이 기록되고 있는지 몇 가지로 나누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불순종하게 된다면 그들은 가나안 땅에서 쫓겨나게 될 것이고 다른 나라에 가서 우상숭배를 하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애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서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께 불순종했다라는 것은 그 약속의 땅에서 다른 우상을 숭배했다라는 것인데, 그 우상 숭배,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그 범죄에 대한 결과는 너와 내 조상들이 알지도 못하는 곳에 끌려가서 그곳에서 마음껏 우상 숭배를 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 알지 못하는 땅에서 우상 숭배를 하는 그 인생을 살게 되면 그들은 온갖 놀림과 속담과 비방거리의 주인공이 되어서 비참한 인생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 비참한 인생, 그러나 여기에서 끝나지가 않습니다. 두 번째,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불순종하게 되면 메뚜기 떼가 일어나서 농사를 불가능하게 만들고 그래서 어떠한 소출도 얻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벌레들이 일어나 포도원을 덮쳐서 그 어떠한 열매도 얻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감람나무의 기름을 얻지 못하여서 그들은 몸에 그 어떠한 기름도 바를 수 없는 고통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그들의 먹고 사는 문제, 아주 현실적인 문제에 큰 어려움을 겪게 된다라는 것이며, 그것은 하나님을 떠난 결과 그 모든 상황 속에서 비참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녀를 낳게 되면 그 자녀들은 인질 혹은 포로로 잡혀가게 될 것입니다. 그로 인하여서 가정의 비극은 계속될 것이고 마침내 이스라엘보다 이방 나라들이 더욱 강성하게 되면서 이스라엘은 그들의 발 밑에서 가난하고 연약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이 저주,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하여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러한 저주의 말씀을 잊지 말고 기억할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결론이기도 합니다. 이 모든 저주가 너와 네 자손에게 영원히 있어서 표징과 훈계가 되리라. 결국 그들은 자신들에게 현실적인 어려움이 다가올 때에 그들은 그것을 하나님의 표징으로 믿어야 했고 표징으로 바라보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삶을 하나님께 돌이켜야만 했던 것입니다. 언제든지 하나님께 돌이켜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역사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떠나고 그래서 오늘 본문에 기록된 저주의 말씀을 다 경험하게 되지만 그럼에도 그것을 표징으로 여기지 못하였고 훈계로 나아가지 않았습니다. 주전 칠백이십이 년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주전 오백팔십육 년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고 그들은 그곳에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들의 현실적인 문제가 다 망가지게 됩니다.
지금 모세를 통해 선포되고 약속되어진 오늘의 말씀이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실제로 이루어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표징으로 또한 훈계로 나아가지 못하였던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은 결국 성취됨을 반드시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축복의 말씀, 언약의 말씀 반드시 성취가 됩니다. 그러나 반대로 우리가 주님을 떠나면, 주님을 배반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면 저주의 말씀 가운데에 저주의 인생을 살아가게 된다. 그 말씀도 반드시 성취됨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주님 안에 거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과 또한 십자가 복음을 우리 인생의 표징과 훈계로 여기면서 우리는 언제나 주님의 자녀로, 그리스도인으로, 복음 전도자로서 오늘도 주님만을 사랑하며 주님의 은혜 안에 거하기를 간절히 소망해야만 할 것입니다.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주님 안에 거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